좀 천천히 가요, 천천히. 이거 많이 튀겨. 여기도 주능선인 거죠, 그러니까. 오케이. 자, 버들치,
근데 장미대 쪽으로 안 가고
버들치 쪽으로 주능선을 타는데, 자, 버들치 쪽으로 갑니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런 길이 있었어요? 야, 돌이. 우와. 까칠하다, 까칠해, 여기. 오.
아, 저쪽으로 가야 되나? 아까 거기서 저쪽으로 가야 되나?
에? 우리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아? 그냥 가요. 어쩔 수 없지, 뭐.
나와야 되는데.
그냥 가요, 그냥. 그럼 여기가 주능선 어딘가 하네, 그냥. 어딘지 알겠어요?
아, 저기 가야 된다.
어? 잘못 왔어? 아, 어.
아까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왔어요.
아. 여기 우리 저쪽에서 올라올 때 그 길이잖아.
아,
다시 가요. 아.
근데 여기는 뭐 잠깐이니까.
어.
아, 이게 정말 정말.
근데 거기 아까 저기 돌멩이가 왜 이렇게 많아? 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타는 거예요? <laughs> 예, 힘들다 여기. 나 여기 못 올라가겠는데? 으짜, 으짜, 으짜. 아휴. 체인에 기름이 없으니까 드득드득 소리가 엄청나요 지금. 아, 다시 왔네. 감사합니다. 아휴,
아, 엉덩이도 너무 아프다.
쓸려가지고 빨리 그거 사셔야겠네.
힘들어.
지금 나는 신발에 물이 안 빠져가지고 발이 통통 불었을 것 같아요.
어? 올라가면 보자고.
오케이, 좋아. 여기가 이제 버들치죠, 버들치. 우와. 지금까지는 무난.
어느 쪽? 이리로 가도 되지 않아요?
아니야, 이리 와.
안 돼?
이리 가도 되는데, 이리 와.
어. 아이씨.
사람 없을 때 버들치 타야지. 그러니까.
잠깐만요.
내가 지금 여기가
에? 만나네.
만나는데 여기가 제일 재밌는 거야, 이러니까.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요 밑에 께서 만나잖아요.
여기?
어. 에이. 그냥 밑으로 갔어도 돼요. 고. 안녕하세요.
아유, 생각 좀 받아야 되는데.
등산각 때문에. 고.
오, good, good. 안녕하세요. 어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살짝 살짝 계단이 있어서 별로야. <laughs>
계단 그냥 싹 타니까. 자꾸 계단 두 개면 딱 들어갈 것 같은데.
네. 선도에만 쓰시면 거침없이 달리는데요. 에? 우와, 우와. 재밌네 그래도. 재밌어요, 재밌어.
고. 어휴. 우와! 어이, 자꾸 그러시기에요? 아, 거기도 방금 전에 좀 단차 있던데 난 롤링 할 줄 알았는데 여기 드랍으로 뛰어가시네요. 아, 그래도 저기 신난다.
여기다 그냥.
소리 안 나네. 뭐 어떤 체인 바른 거예요? 체인 기름?
나?
예.
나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아, 난 소리가 지금 드륵 드륵 드륵.
나 몇 주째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그거 왁스 형태 바르죠. 그게 좋네.
아유, 힘들다.
빨리 가세요.
아니, 여기 지금 최고 속도야. <laughs> 이게 다 틀렸거든. 이건 끌자고. 근데 마지막에 계속 하는 거야. 아닌가?
어? 여기 나쁘지 않은데?
네.
어. 여기부터 이제 옛날 거야. 차가 이리 와.
안녕하세요. 등산계, 등산계. 으악, 눈에 들어왔어. 잠깐만, 잠깐만. 아, 눈에 흙 들어왔어. 아이씨. 눈에 흙이, 아. 아. 눈에 흙 들어와가지고 잠깐 닦고 왔어, 닦고 왔어. 아우, 나 계단 싫어. 나 그냥 끌래.
장갑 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그냥 가봐. Wow. Go go. <laughs> 재미 들렸어. 더 앞으로 가요, 앞으로. 더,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제 끝이에요, 거의. 아, 저 엉덩이. 자전거. 야, 오늘 완전 흙으로 목욕을 했네, 목욕을 했어. 네. 이야, 가방도 이런 식으로 닦는군요. 저요. 엉덩이 내가 털어줄게. 그래. 엉덩이 돼요, 이제. 좋아요. 다음.
잠깐만, 일단 그 뒤보다도 저거 하고.
다리. 신발은 무조건 이거 뭐 대충 빨아갖고 널어야겠네. 와, 완전 우리 저기 그 물 쏴주는 공원 가갖고 노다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어?
깨끗해졌잖아.
응. 오, 후후후. <laughs> 야, 자전거 타고 이제 물놀이까지 해야 하네, 물놀이까지. 일단 엉덩이 싸줄게요.
와,
이야, 이거 봐라.
어마어마하다.
됐어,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자, 난 이 정도까지 좀 아닌 것 같아. 난 이건 아닌 것 같아. 나는 적당히 할게요. 아우.